자, 먼저 큰 함성 속에서 모두 등장을 했습니다. 자, 우리 김학래님부터 상을 받으시겠습니다. 자, 시상하겠습니다. 표창장 리치푸드 대표이사 김학래. 귀하는 국민문화 향상을 통해 국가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5년 10월 29일 국무총리 황교안 축하합니다.
1977년 데뷔한 김학래는 1980년대 대한민국 코미디 전성기를 이끈 주역으로 지속적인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후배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국무총리 표창 첫 번째 주인공 김학래님에 대한 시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축하의 꽃다발까지 받아주시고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이종석님입니다. 국무총리 표창 배우 이종석 축하합니다.
배우 이종석님은 2010년 데뷔해 드라마 너의 목소리가 들려, 피노키오 등을 통해 한류 열풍의 주역으로 신한류를 이끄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국무총리 표창의 주인공 배우 이종석님입니다. 네, 자, 축하 꽃다발까지 받으시고요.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다음 주인공 최정원님입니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국무총리 표창 배우 최정원 축하합니다.
1989년 뮤지컬 아가씨와 남자 배우 최정원님은 시카고, 맘마미아 등 수많은 작품에 출연하여 대한민국 뮤지컬 발전과 대중화에 크게 이바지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미 오늘 멋진 공연을 통해서 이 무대를 빛내준 바 있습니다.
네,
국무총리 표창에 또 한 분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주인공 김종국님입니다. 나와주십시오. 국무총리 표창 가수 김종국 축하합니다.
가수 김종국님은 1995년 더 컵에서 데뷔하여 세련이가 됐다, 런닝맨 등을 통해 예능 한류 스타로 떠오르며 새로운 한류 영역을 획산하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역시 오늘 많은 팬들이 함께 와서 축하를 해주고 있습니다. 국무총리 표창에 빛나는 가수 김종국님입니다. 아주 좋은 노래 만들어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어서 아이유님입니다.
국무총리 표창 가수 아이유 축하합니다.
2008년 데뷔한 가수 아이유님은 좋은 날, 잔소리 등 다수의 히트곡과 더불어 드라마 그린하이, 푸르리버 등을 통해 배우로도 활발히 활동하며 한류 스타로 발돋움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 트로피도 받아주시고요. 네, 축하의 마음을 담은 꽃까지 받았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어서 박신혜님입니다. 네. 국무총리 표창 배우 박신혜 축하합니다.
2003년 데뷔한 박신혜님은 탄탄한 연기력을 바탕으로 드라마 삼국자대, 피노키오 등을 통해 한류 대세 배우로 자리매김하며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국무총리 표창에 빛나는 배우 박신혜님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이어지는 주인공은 JYJ입니다. 수상하겠습니다. 국무총리 표창 가수 JYJ 축하합니다.
2000년대 데뷔한 배우 JYJ는 가수 활동과 더불어 드라마, 뮤지컬, 영화 등 다양한 문화 활동에서 활동하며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세 사람이 이렇게 한데 모였습니다. 국무총리 표창에 빛나는 가수 JYJ를 만나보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마지막 주인공 오달수님입니다. 국무총리 표창 배우 오달수 축하합니다.
명품 연기로 주목받는 배우 오달수님은 영화 명량, 암살, 수많은 작품을 통해 천만 영화 시장에
네.
축하드립니다.
어떤 아이돌 못지않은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네. 대세 배우로 자리한 오달수님, 국무총리 표창에 빛나는 또 한 분의 주인공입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 이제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가운데로 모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기념 촬영을 한 이후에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다양한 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일 수 있는 것 역시 대중문화예술상. 네. 깃발을 펼쳐서 JYJ 오늘 함께한 걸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기념 촬영 이렇게 해서 함께 해봤고요. 지금부터 소감을 청해보겠습니다. 김학래님부터 수상 소감을 청해보겠습니다.
네, 저한테는 참 은혜 넘치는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영광을 저는 하나님께 먼저 드리고요. 늘 저한테 남편 잘 되기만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저희 사랑스러운 아내 임미숙, 그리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다. 그리고 선후배 여러분들이 전 국민이 어느 때 너무 일에 지친 나머지 허기져 있을 때 그 허기짐을 웃음으로 채워주고 하고 아주 애쓴 선배님들과 후배님들 함께 기쁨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이종성님의 소감 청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큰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이렇게 상 받을 때만 떨려서 손 두 번 잘 알지 않았었는데 팬들 너무 고맙고 빨리 다 찾아서 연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최정원님의 소감 듣겠습니다.
이렇게 영광스러운 상을 받을 수 있게 잘 키워주신 지금 이 자리에 함께 계신 부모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이 상이 뮤지컬 배우로서는 처음이라고 합니다. 저와 함께 매일 밤 무대에서 공연하는 배우들이 매년 이 상의 기쁨을 함께 나눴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김종국님의 소감입니다.
네, 아무래도 런닝맨이라는 프로그램 덕분에 또 해외 팬분들한테 많이 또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예, 저희 멤버 여러분들에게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제작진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 팬 여러분들한테 감사하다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아이유님의 소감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유입니다. 이렇게 큰 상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것을 부르고 만들고 보여드리겠습니다. 팬분들 감사합니다.
이어서 박신혜님의 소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신혜입니다. 어렸을 때를 맞은 제가 좋아했던 연기가 누군가에게는 웃음을 선물해주고 눈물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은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요. 앞으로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자리에 있기까지 항상 지켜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JYJ의 소감입니다.
네, 정말 이 좋은 자리에 저희 초청해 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정말 뜻깊은 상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또 오랜만에 이렇게 공식적인 자리에 저희가 또 이 덕분에 이렇게 세 명이서 함께 또 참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또 한국 문화에 저희 JYJ가 또 알리는 데 이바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으로 오달수님의 소감입니다.
이런 영상토론상을 주신 심사위원 여러분과 특히 또 관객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저의 수상이 지금 이 시간에도 대학로에서 땀 흘리고 있을 후배의 연기자들, 수많은 후배 연기자들에게 조금이라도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치인 씨 오랜만에 뵀는데 새해 복 받으시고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모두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수상자분들께서는 객석으로 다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자, 국무총리 표창에 빛나는 영예의 주인공들 무대에서 만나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리고요.